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섬기고 대접하는 삶, 섬기며 대접하는 삶입니다. 사람은 매일을 살아갈 때 뭔가를 하지요. 저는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았어요. 누워있거나 앉아있거나 밥 먹거나 뭐 한 거예요. 사람은 늘 살아있는 동안 뭔가를 해요. 활동을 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런 일을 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이 악을 행하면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고 차라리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게 나을 뻔했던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반면에 또 늘 누군가를 돕고 섬기고 격려하고, 그래서 아, 저런 사람은 있으니까 참 사회가 달라지고 말이죠. 주변이 달라지는 거죠. 어떤 한 분이 정말 바지런한 우리 집사님이신데, 이분이 이사를 가셔가지고 단독주택에서 이렇게 사시는데, 이분이 그렇게 그냥 뭔가 이렇게 쑥을 캐고 뭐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늘 그냥 어디 등산을 가면 등산은 안 하고 그냥 어디 가가지고 쑥만 캐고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엄청나게 <laughs> 많이 캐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그냥 뭐 얼마나 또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그냥 뭐 띵동 누르고 옆집에도 그 뭐 쑥 해왔다 그러고 주고 쫙 나눠주니까, 요즘엔 뭐 다 그냥 집집마다 담을 쌓고 옆집에 누가 사는지 어쩌는지 모르고 사는데, 이 한 분이 그렇게 바지런하게 그렇게 다니면서 그러니까 동네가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 집 저 집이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서로 먹을 거 있으면 나눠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한 사람의 영향력으로 인해서 그렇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집에 이렇게 집 마당에 이렇게 꽃을 이쁘게 심어 놓으니까 그 꽃을 보려고 와가지고 밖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 집사님이 그냥 손살같이 뛰쳐나와가지고 잠깐 들어오시라고, 그래서 커피를 대접을 하고 토스트를 대접을 하고 뭐 대화를 나누고 뭐 그러니까 그 왔다가 괜히 황송해지잖아요. 그럼 또 나갈 때는 예수 믿으시냐고 묻고 예수 믿으라고 그러고 그렇게 전도를 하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참 집사님이신데 참 인생을 참 잘 사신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라는 게 결코 그렇게 작지 않다는 거예요. 저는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아니요, 우리 다 할 줄 아는 게 뭐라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섬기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그러면 주변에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미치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하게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이냐? 복음 전하며 사는 거, 이게 뭐 인생 제일 잘 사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사는 삶, 악을 행하면서 사는 삶, 선을 행하면서 사는 삶, 선도 행하고 복음까지 전하며 사는 삶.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운명적으로 뭐 이렇게 다 정해져 있다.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무엇을 행하느냐가 내일의 나를 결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오늘 내가 뭘 하느냐가 내일의 나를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뭐가 됩니까? 그게 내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은 어느 한순간 열심히 살았다고 그게 잘 사는 인생이고 어느 한순간 망쳤다고 망한 인생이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탁구나 무슨 이런 어떤 그 시합을 보면 1세트가 있고 2세트가 있고 3세트가 있고 테니스도 보면 뭐 6세트까지 있잖아요. 한 세트를 져도 괜찮아요. 다음 세트에서 이기면 되는 거고 계속 6세트. 근데 우리 인생은요, 아마 뭐 한 1000세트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실패했으면 또 다음에 또 새롭게 하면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라는 게 매일매일 어제의 내가 오늘을 결정하는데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가 이제 뭐 죽을 날까지 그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이요, 굉장히 깁니다. 그 시간을, 날짜를 따져보니까 뭐 한 60살까지 이제 환갑까지 살면은 거의 한 2만 일 정도를 사는 거예요. 굉장히 길더라고요. 2만 일까지 세려고 해도 힘들 텐데, 그죠? 만까지 세보신 적 있으십니까? 1000까지도 우리가 셀 일이 별로 없는데 우리가 그렇게 한 환갑 정도까지 사니까 거의 한 2만 일 정도를, 예? 엄청나게 정말 많이 산 거죠. 그 수많은 날들을 그렇게 우리가 살아온 거예요. 근데 그게 뭐 어느 한순간에 내 인생이 결정이 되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올라갈 때 있으면 내려갈 때 있고 뭐 그렇지만 그게 결국은 우리의 인생을 결정을 하는 건데, 나중에 우리가 이제 정말 이 지는 해가 됐을 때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되면 이게 정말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잘 살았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보니까 뭐 그냥 진창에도 빠졌다가 그냥 수렁에도 빠졌다가 그냥 뭐 넘어졌다가 막 이런 이걸로 막 점철되어 있는 그게 80, 90, 100까지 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빨리빨리 철이 들어야지. 젊었을 때 잠깐 실수를 하더라도 빨리빨리 철이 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오늘 하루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특별히 오늘 하는 예수님이 그 하시는 말씀은 뭐냐? 하루를 살아갈 때 잘 사는 비결이 뭐냐? 선을 행하고 대접하며 살라는 거예요. 어려운 이웃을 대접하며 섬기며 사는 거, 이거 아주 인생을 잘 사는 거다. 이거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내용이죠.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한 가지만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이거 꼭 기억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실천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뭐냐면 섬김에는 보상이 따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섬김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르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섬기며 대접하는 삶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상이 있다는 게, 다른 교훈의 말씀, 마태복음 5장부터 쭉 되어지는 말씀을 보면 주로 뭐 서로 사랑해라, 용서해라, 비난하지 말아라, 자기 자신을 돌아봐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끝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만 뭐냐 하면 대접해라, 상이 있다. 꼭 상을, 축복을 얘기를 하는 부분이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대접하는 건 그냥 대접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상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요, 제 얘기해서 그렇습니다만은 저는 참 위기 중에 있는 사람들 막 어렵고 힘들다고 오면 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돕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니까 그렇게 하기도 하지만 또 하나 우리 마음속에 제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냐 하면 혹시라도 우리 자녀가 살다가 어떤 위기 가운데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되면 내가 오늘 도운 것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자녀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도와요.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오면 내 자녀를 돕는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도움을 줘요. 그걸 계속해서 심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면서 어려서부터, 저는 정말 어려서부터 그걸 해왔어요. 중고등학교 때, 대학 때, 청년 때, 그리고 뭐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어려운 사람을 보면 돕는 일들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뭐 많이 내가 뭐 가져서 그렇게 했어요. 뭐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뭘 그렇게 가졌겠어요. 용돈 절약해가지고 어려운 사람 있으면 돕고 친구들 돕고 그런 거를 해왔단 말이에요. 지금도 이제 나중에 철이 들어서 목사가 되고 그러면 지금은 이제 돕는 게 수준이 이제 좀 달라지겠지만 제 마음속엔 뭐가 있냐? 혹시라도 우리 자녀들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 오늘 나의 행위를 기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의인의 자식은 걸식하는 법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의인이라고 하는 거는 믿습니다 하는 사람만 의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의롭게 사는 사람이 의인인 거예요. 의롭게 살아야 의인이지. 믿습니다 그러고 나쁜 짓 하고 다니는데 어떻게 의인이겠어요? 의인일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대접하라. 거기에는 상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41절에 보니까 뭐라 그럽니까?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는 거예요. 선지자에게 예비한 상을 주시고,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에게 예비한 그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이 얘기할 때 조금 조심스러운 게, 선지자를 영접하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의 종 잘 섬기세요 이렇게 들려가지고 참 얘기하기가 그래요.
근데 우리가 누군지 모르지만 돕고 섬기고 선교사님을 돕기도 하고 그러면 그 선교사님이 그렇게 선교하면서 수고하고 애쓰고 해서 정말 노력한 그거에 우리는 그냥 쉽게 조금 도와주고 그 선지자에게 예비한 상을 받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돕는다는 게 보통 수지 맞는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보통 수지 맞는 일이 아니에요. 또 의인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돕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의인에게 예비한 상을 우리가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이 대접하는 것을 좋아해요. 섬김에는 그래서 절대로 손해보는 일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 주머니에서 나가니까 손해라고 보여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없어서 못하겠습니다 이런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힘줘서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요, 42절 말씀인데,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냉수 한 그릇 떠줄 수 있잖아요. 그죠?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항상 성경을 읽을 때 진실로 그러면 중요한 말씀이에요. 성경 볼 때 진실로 그러면 중요한 말씀이고, 어떤 성경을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그래. 그건 진짜 중요한 말씀이에요. 진실로 진실로가 원전을 보면 아멘 아멘으로 나와요. 아멘 아멘이 진실, 아멘이 진실이라는 뜻이에요. 진실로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무슨 얘기예요? 진실로 이르셨는데 결단코 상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해도 그 상을 받게 하신다는, 반드시 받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축복받고 싶으면 섬기고 대접하고 사는 삶을 사세요. 진짜 축복 많이 받습니다. 저는 평생을 그렇게 살았다니까요. 제가 뭐 나중에 목사 될 사람이기 때문에 전 천만의 말씀. 제가 대학 다닐 때도 목사 된다는 생각도 안 해본 사람이에요. 저랑 거리가 멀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라고. 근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냉수 한 그릇이라도 여기에 담겨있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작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정말 작은 일이라도 어려운 사람을 돕고 돌보면 그것은 귀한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거기에는 그래서 하나님의 보상이 따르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마지막 심판의 때에 대해서, 심판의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제 양과 염소로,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우리 모든 사람을 양과 염소로 나누는 거예요. 너는 양이다 오른편에 서라, 너는 염소다 왼편에 서라. 그런데 그 기준이 뭔지 아세요? 마태복음 25장 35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내가 주릴 때 자기 구원받았어. 너 오른편에 가라 그랬더니 제가 왜 구원받았습니까? 물으니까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해 주었다는 거예요. 이걸 구원하신 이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는 거야. 아니, 내가 예수님을 언제 그렇게, 예수님의 배고프실 때 내가 예수님을 도운 적이 언제 있나? 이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예수님 주릴 때 내가 언제 도왔다고 난 기억이 없는데 내가 언제 그랬지요? 그리고 질문을 하니까 마태복음 25장 40절에 이렇게 답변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사람에게, 작은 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 돌봄이 필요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참 놀라운 말씀이죠. 이 말씀이 믿어지면 오늘부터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노숙자들, 이런 분들, 뭐 전철 탔는데 요즘엔 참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하지만 그 어려운 그 이제 서울역이나 이런 데 가면은 노숙자들 누워 계신 분들이 있으면요, 그냥 지나치지 말고, 그래서 늘 1,000원짜리 몇 개씩 주머니 안에 넣어가지고 다니든지, 좀 여유가 되시면 5,000원짜리 한 두 장씩 넣어가지고 다니고, 아니면 뭐 10,000원짜리를 넣어가지고 다니시든지 한 두세 개씩 꼭 넣어가지고 다니다가 그런 분들 보시면은 주시라고요. 그냥 좀 어려워 보인다, 이 폐지 줍는 분들 보면 좀 이렇게 10,000원짜리라도 좀 이렇게 가져다 드리시고, 늘 주머니 안에 뭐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은 1,000원짜리 두세 장이라도 가지고 넣어가지고 다니다가 그런 준비하는 거예요. 도우려고 하는 준비 자세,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냥 앞뒤 생각하거나 뭐 이게 자꾸 도와주면 저 사람이 자립을 못하는데 이런 생각하지 말고, 뭐 그분 자립까지 걱정하지 말고, 자립시켜줄 것도 아닌데 자립 자꾸 걱정하지 말고, 그저 내가 도울 수 있으면 조금이라도 냉수 한 그릇이라도, 이게 냉수 한 그릇 떠주라는 게 아니라요, 마음의 자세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정말 그 도우려고 하는 마음이 있느냐. 우리가 정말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자라고 하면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려운 사람을 보면 마음이 동해야 돼요. 그러면 그냥 안 됐다고 혀만 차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실제로 도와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 일산광림교회는 굉장히 많은 일을 해요. 정말로. 여러분들 헌금하시는 걸 가지고 정말 어려운 사람들 돌보고 뭐 하는 일들, 필요한 곳에 얼마나 많은 물질들을 흘려보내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축복을 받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축복을 받고, 교회가 인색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많이 섬기고 돕고, 또 교회적으로도 또 여력이 되면 많이 돕고 섬기고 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을 하면, 아니, 내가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막 돕다 보면은 우리도 천국에 갔더니 주님께서 기뻐하시면서 내가 주릴 때 네가 먹을 걸 줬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누군지 모르니까 도와드려야 돼요. 옛날에 원종수 권사님이라는 분 지금 돌아가셨는데 그분 간증이 또 한때 굉장히 유행했었어요.
근데 이분 뭐 정말 철저하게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늘 학교에서 전교 꼴등에서 놀던 사람이었는데, 예? 그죠? 전교 뭐 저 뒷부분에서 놀던 분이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는 거예요. 어느 날 꿈을 꿨는지 기도를 했는지 그러는데, 정말 아주 너무 남루한 구걸하는 사람이 집 앞에 왔는데 막 쫓아보내고 옛날에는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아버님인가가 옷 갈아입히고 씻겨줘라 그래가지고 자기가 정말 이 막대기를 가지고 이렇게 옷을 이렇게 <laughs> 벗겨가지고 그랬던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돕고 했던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 기억된 바 돼가지고 어느 순간인가부터 지혜를 주시는데, 교과서를 이렇게 읽다 보면 이게 그냥 다 머릿속에 다 기억이 돼가지고요. 한 장 한 장 넘기면 답이 다 보이고 이게 다 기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대 의대를 갔잖아요, 이분이. 그러니까 간증하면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정말, 그 나중에는 뭐 이분도 그러니까 결국 신앙이 너무 좋으면 목사가 되는 것 같아. <laughs> 이분도 나중에 목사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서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뭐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어려운 사람을 자기가 돕고 씻겨주고 했던 그 어렸을 때 했던 그 몇몇 장면들이 떠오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어려운 분이 있으면은 정말 길을 가다가 노숙인이나 있으면 축복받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도우세요. 할렐루야. 못 본 척하고 지나가지 말고 또 거기서 뒤적뒤적 하지 말고 그냥 아예 주머니 안에 넣어놓으면 이렇게 주기도 쉽잖아. 그러니까 우리 교회 대일밴드 그거 하나랑 10,000원이랑 이렇게 딱 주고 가시고, 응? 격려 따뜻한 말 한마디, 하나님이 사랑하세요 한마디 하고 가시라고요. 제일 어렵고 사람이 힘들 때 하나님이나 예수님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확 열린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루에 한두 명이라도 하고 살아보세요. 그게 아무것도 안 하고 사는 것과는, 아무것도 안 하면은 1년이 지나도 제로지만 한두 개를 하고 1년이 지나면요, 그래도 700개, 800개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루를 소홀히 여기시면 안 된다고요. 그럼 기억하세요. 섬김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셔요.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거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를 돌보고 우리가 행했던 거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 부족한 사람을 학대하고 모질게 굴지요. 하나님 기억하셔요. 그리고 그걸 갚으신다고요. 절대로 나보다 못하다고 비웃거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학대하거나 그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일이에요.
오히려 가진 자를 학대하세요. 우리 사장님을 학대하시라고요. 절대 학대 안 해. 사장님 그러면 그냥 왜 그렇게 겸손해지는 거예요? 그 앞에 가면. 근데 그냥 좀 없어 보이는 사람들한테는 그냥 목을 빳빳이 세워가지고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그러면 안 돼요. 그렇다고 또 사장님한테 대들라 그랬다고 또 가서 대들지 마시고, 그런 의미로 <laughs> 얘기한 게 아니죠. 그죠? 사장님한테도 겸손하면 없는 자에게도 겸손해야 돼. 일관성이 있으라는 이 말이에요. 일관성이. 히브리서 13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우리가요, 부지 중에 이렇게 잘 섬기다 보면 어떨 땐 예수님도 섬기고 어떨 땐 천사들도 섬기고 그러는 거예요. 섬김이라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모릅니다. 정말 쉴 곳 없는 사람들 다 모아서 오세요, 쉬세요. 쉴 곳을 마련을 해놓고, 그렇게 사회에 어려운 이들을 우리가 다 불러서 초청하고 돕고 하는 게 너무 귀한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요, 도울 때 뭘로 돕느냐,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도우려고 하는 자세가 있느냐, 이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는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도우려고 하는 준비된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 있으면 달려가서 도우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요. 목사님, 저는 그러고 싶지만 없어서 못해요. 아니요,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없지 않아요. 없어도 할 수 있고, 돈이 없으면 정말 말 그대로 냉수라도 한 그릇 주세요. 줄 수 있지 왜 못하겠어요. 리어카를 끄는 분이 있으면 뒤에서 밀어드리세요. 그런 거라도 할 수 있는 거지. 못하는 게 어디 있겠어요. 할 마음이 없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께서도 그 할 마음이 없는 것을 보시기 때문에 냉수 한 그릇이다라고 이 표현으로 쓰는 거예요. 냉수 한 그릇 하라는 게 아니고 냉수 한 그릇이라도 무슨 의미예요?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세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살면서 이 기억 꼭 하세요. 섬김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들에게도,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자녀들에게도 어려서부터 돕는 걸 가르치세요. 돕는 걸 가르쳐요. 어려운 사람을 보면 우습게 여기고 비웃고 하지 말고 도와라. 그들을 섬겨라. 그러다 보면 네가 부지 중에 예수님을 섬기기도 하고 부지 중에 천사를 섬기는 일들이 있을 거다. 응?
돕도록 가르쳐야 돼요. 어려서부터. 할렐루야. 그래서 섬기고 대접하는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반드시 보상이 있고, 또 우리가 그렇게 많이 섬길 때 나중에 우리 자녀들이 어려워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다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적어도 한 명 또는 두 명에게 꼭 섬김을 실천하는 그런 귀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31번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참 이 찬양도 귀한 찬양이에요. 여러분들의 진짜 마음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부다가 되게 하여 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여러분들 빛의 자녀들이에요. 우리가 가는 곳에 주의 빛을 비춰야 되고 주의 향기를 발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소원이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여러분들의 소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